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텃밭친구입니다. 아, 지금 보시고 계신 것은 병꽃나무입니다. 아, 인동과의 이제 관목이고요. 아, 그 인동과의 이제 그 딱총나무라고 있는데요. 음, 같은 인동과고요. 아, 이것도 어, 딱총나무와 같이 나무나물로 그 이용하는 그런 식물입니다. 아, 이 병꽃나무는 이제 흰색 꽃이 피는 것도 있고요. 아, 이렇게 분홍색 꽃이 피는 그 나무도 있습니다. 아, 이 병꽃나무는 이제, 아, 지금 나물 할 때는 이제 지났고요. 어, 어린 순을 나물로 이용하는데, 아, 이 잎은 이제, 아, 벌레도 있네요. 아, 미세한 그런 털로, 어, 미세한 털로 이렇게 덮여 있습니다. 손으로 이렇게 만져보면 좀 까실까실한 그런 감촉이 납니다. 아, 요거는 이제 꽃 몽오리고요. 봉오리고, 요거 이제 꽃이 먼저 핀 거고요. 예. 아, 이 병꽃나무는 이제 그 어린 순을 어, 그 나물 무침으로 해 먹고요. 또 묵나물로도 이제 어, 이용하고요. 또 어, 이 꽃은 차로 어, 말려서 차로 이렇게 우려 먹으면 좋습니다. 그리고 이 꽃을 가지고 장아찌도 또 담급니다. 예. 아, 이 병꽃나무는 그 딱총나무와 같이 아, 이 뼈에 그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이 어, 병꽃나무 같은 경우는 어, 골절에 이제 좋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뇨작용이 있습니다. 그리고 가려움증이나 신경통 치료, 어, 그런데 이제 사용하는 그런 어, 약재가 되겠습니다. 어, 상당히 그 어, 분홍색 꽃이 어, 아주 이쁩니다. 여기 산에 이제 다른 꽃들은 없는데 이게 상당히 돋보입니다. 병꽃나무. 저쪽에도 이제 큰 그루가 이제 펴 있습니다. 예.
여러분, 오늘 그 병꽃나무 소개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